네, 장 대표의 패턴 매매로 산다입니다. 주식이 보내주는 시그널을 포착해서 패턴 매매 팁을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이 시각 함께하는 분 소개할게요. 아, 로쌤 트레이딩 아카데미의 장영한 대표 모셨습니다. 대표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아, 일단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유망주들 좀 리뷰부터 해보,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예.
기억나는 게 스튜디오 드래곤이 있었고 인바디, 뭐 더존비즈온 등이 있었습니다. 아, 체크해 주실까요?
예, 예. 예. 하도 오래돼 갖고요. <laughs> 방송한 지가. 예. 이제 더존비즈온 가격부터 먼저 보시면 지난주에 이제 시월 이십육일 날 방송을 했더라고요. 금요일 날. 금요일 날 이제 매수, 매수 시그널이 나와서 매수에 가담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이제 운 좋게 가격이 한 오만 원 정도까지 올랐어요. 사만 오천 원대에 이제 매수 정도 했으면 좋으실 것 같았는데 오만 원 이상 이제 올랐기 때문에 저희 같은 경우는 여기 십오 이평선에 닿으면 한, 한 육 퍼센트대에서 한 사십 퍼센트 정도를, 어, 이제 이익 실현을 하고 또 더 올라가면 삼십 퍼센트 정도를 가지고 매수가에다가 이 아래에 있던 소-, 스탑을 위에 이제 매수가 근처에다 올리기 때문에 매수가에 한 이제 그 칠십 퍼센트 정도는 이익 실현을 하고 삼십 퍼센트는 본전에 나왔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지금 다시 또 이제 매수 시그널이 나오면 더존비즈온을 한 번 더, 어, 매수 가담 해보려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이제 특이한 점은 여기서 시그널 나온 부분을 보면, 어, 오월 초중순하고 말에 나왔던 가격대하고 거의 비슷한 지점 저가에서 여러분들도 충분히 이제 매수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기 때문에 더존비즈온이 혹시나 이제 사만 오천 원에서 사만 이천오백 원 사이에 또 한 번 더 떨어진다면 바닥을 다지고 있는 그 신호가 되기 때문에 한 번 더 시그널이 나올 테니까 그 지점에서는 다시 한번 매도, 아, 매수 신호, 매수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 그 지난주에 말씀드렸다, 이십, 이십육일 날 말씀드렸던 종목이 스튜디오 드래곤이 있죠. 그래서 이십육일부터 이십육일 날 가격이, 어, 여기 있는 이중바닥 가격을 친 다음에 조금 더 빠지고, 어, 오른쪽에서 이제 시월 삼십일에 또 한번 매수 시그널이 나와서 지금은 한 사 퍼센트, 사 퍼센트 이익 실현하고 그 다음에 칠십 퍼센트, 아, 삼십 퍼센트 정도를 이익 실현을 해서 칠십 퍼센트는 이익 실현하고 지금 이제 나머지 삼십 퍼센트, 비중 삼십 퍼센트는 본전에 있는 상태니까 이제 삼십 퍼센트는 이제 쳐다보지 않아도 돼요.
음. 네.
장기 투자로 하셔도 충분히 이제 이익을 어느 정도 확보를 해놨기 때문에, 어, 삼십 퍼센트 정도는 이제 저희가 이제 구만 한 사천 원 정도에 샀는데 십만 팔천 원까지 여유가 있으니까 한 만 이천 원 정도 여유가 있, 그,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정도는 이제 포기하고, 어, 어차피 칠십 퍼센트는 이익을 챙겨놨으니까 그 정도 여유를 가지고 신고 치는 걸 한번 구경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근데 갈지 안 갈지는 잘 모르겠고, 일단은 여유가 이, 있으면 장기 투자를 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어, 그리고 이제 그때 말씀드렸던 종목 중에 더존비즈온, 그 다음에 인바디였나요?
인바디. 네.
예, 인바디를 보시면, 인바디를 보시면 시월 이십육일 날 가격을 그 저희가 제시해드리고 저희는 바로 스탑에 털렸어요. 스탑에 털려서, 어, 지금 다시 한번 떨어졌을 때 이 타이밍에, 이 타이밍 이제 매수를 하려고 하는데, 주봉 차트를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이십, 이천십칠 년 언제죠? 이천십칠 년 삼월 이십일 날 저가하고 거의 가격이 똑같은 가격대인 이만 원까지 왔었어요. 그러니까 이걸 이제 이중바닥으로 보신다면 이만 원대 초반까지 오면 다시 한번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 인바디를 보시고 계신 분들은 여기서 다시 올라가면 뭐 할 수 없고, 여기서 다시 이만 원과 이만 천 원 사이까지 빠지시면 한번 매수에 가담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자, 그리고 이제 미국 종목을 말씀을 드렸는데, 미국 종목 중에 이제 아이티더블유라고 저희가 딱 이십육 일 날 얼마에 제시를 해드렸냐면 한 백이십삼 불 정도의, 아, 여기 빨간색 표시 나오시죠?
네.
맨 끝에 빨간색 표시 나와서 백이십삼 불 정도에서 지금 현재는 백삼십오 불입니다. 그러니까 한 십이 불 정도? 우리나라 돈으로 치면 만 이천 원? 한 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는데, 저희는 한 칠십 퍼센트는 이미 이익 실현을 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본전에다가 손절가를 올려놨기 때문에 가격이 빠지더라도 어, 손실은 없는 상태예요.
음. 네. 어.
칠십 퍼센트는 이익 실현해놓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만약에 이전에 이제 여기 아이티더블유에서 보시는 것처럼 팔월 달에 샀는데 가격이 이렇게 올라갔다가 현, 더 빠진 케이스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예측이라고 해서 같이 들어갔는데 이익 구간이 생길 때 그걸 챙기지 못하면 그 더 낮은 가격대에서 마음고생하고 계실 확률이 높기 때문에 제가 계속 강조드리는 게 이익 관리를 철저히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음.
손실 관리는 기본적으로 해야 되지만 이익 관리도 철저히 하지 않으시면, 어, 이런 모습을 계속해서 요새 같은 장에는 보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난주 이제 미국 종목하고 어, 리뷰는 다 해드렸습니다.
네. 네. 확실히 리스크 관리가 얼마나 중요한지 제가 또 느낀 게 방금 대표님께서 아, 저희는 손절을 쳤어요 라고 얘기하실 때 표정이 너무 해맑으신 거예요.
예.
그래서 아, 뭔가 손실이 나도 그 손실 라인을 정확하게 짧게 탁 커트를 하다 보니까 뭔가 그렇게 크게 타격이 없으신 느낌?
예. 전혀 타격이 없어요.
그러니까요.
저희한테 와서 배우거나 이 시스템 가지고 똑같이 매매를 하시더라도 손실을 한 이, 삼 퍼센트 내외로 가져가고, 그 다음에 내가 사십 퍼센트 정도 비중을 이익 실현을 할 때 손절을 본전이나 그 밑에까지 놓으면 그 다음에 다시 매매 기회가 왔을 때 얼마든지 할 수 있잖아요.
음.
심리적으로 부담이 안 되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공부하면서도 사람들한테 물어봐요. 왜 나스닥이나 다우존스 지수를 보죠? 물어보면 왜 보시겠어요?
내가 갖고 있는 게 어떻게 될지 불안하니까.
그러니까요.
그러면 코스피는 왜 보시겠어요? 코스피 지수는. 역시 내가 갖고 있는 종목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내가 리스크 관리를 안 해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하방 리스크에 대해서 불안하니까 미국 주식도 보고 한국 주식도 보고 관계없는 코스피 지수도 보고, 근데 스탑을 놓는 버릇을 놓으면 불안하지가 않잖아요.
음.
털리면 어차피 또 다시 하면 되니까. 그래서 그런 지금 말씀하신 거를 계속 그 이건 훈련을 하지 않으면 안 돼요, 사실은.
음.
근데 어, 직장 다니면서 하시는 분들은 이제 장기적인 투자를 하시는 거고, 저희 같이 와서 어, 이렇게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매일매일 매매를 하다 보니까 손절을 정확하게 놓지 않으면 그냥 다 박살이 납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 꼭 리스크 관리의 중요성 한 번 더 되새겨 주시고요. 아, 그렇다면 지금 패턴 매매에서 신호가 잡히고 있는 매수 종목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하네요. 오늘 어떤 종목 소개해 주시나요?
예, 오늘 이제 세 가지 종목을 말씀드릴 건데요.
네.
첫 번째가 이제 현대차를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음흠.
지금 십만 이천 원인데 오늘 이제 십만 한 사천오백 원 정도까지 올랐다가 이제 십만 이천 원 되고 있는데, 십만 원에서 십만 이천 원까지 오면 오늘 말고, 그래서 이제 매수 목표가는 한 십만 이천 원에서 십만 천오백 원 두 개로 해서 스탑은 지금 여기 최저가가 구만 구천육백 원이거든요.
네.
그러면 그거보다 더 밑에 놓을 필요 없이 구만 구천오백 원에 놓으시면 됩니다.
음.
그래서 이제 다음 주부터는 이걸 얼마에 이익 실현을 하고 얼마에 뭐를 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기본적으로 백 주를 산다고 말씀을 드려서, 어, 항상 그 예상 손익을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네.
그래서 십만 이천 원쯤에 매수를 하는 걸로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음.
두 번째 종목은, 어, 엘지전자입니다. 좀 전에 제가 기다리는 동안에 이제 엘지전자, 아, 엘지전자, 아, 엘지전자, 아, 죄송합니다.
네.
엘지전자는 신호만 여기서 나왔다는 걸 보여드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POSCO를 보여드릴 텐데,
음. POSCO요. 최근에 POSCO 궁금해하시는 분들 참 많으셨어요.
예, POSCO가 여기 보시면 여기는 시그널이 안 나왔지만 이제 내일쯤 올라가면 이제 시그널이 날 거예요.
네.
그러면 조그만 이중바닥이 나오면서 POSCO도 이제 매수 시그널에 들어갈 텐데, 이십오만 사천 원에서 이십오만 이천 원 사이, 지금보다 더 떨어질 때 그때 매수를 하시고, 안 떨어지면 어떻게?
음.
그러면 안 사시면 돼요.
음.
하루만 기다리면 요 저희 시스템에서 또 시그, 시그널들이 계속 떨어지니까 돈 들고 급할 필요는 절대 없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보여드리고 싶은 게 이제 뭐냐면 현대차하고 POSCO 했고, 그다음에 뭐, 예, 한국가스공사.
한국가스공사, 네, 말씀 주신다고 하셨어요.
한국가스공사는 지금 이제 막 매수 시그널 나고 있죠. 한국가스공사가 사실은 어제부터 매수 시그널이 났는데, 이거의 주봉 차트를 보면 여기 주봉의 백오십 일 이평선에 살짝 이렇게 얹혀져 있죠.
네.
그 이거랑 똑같은 게 뭐가 있냐면 원익큐엔씨라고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저희 시그널이 났는데 여기서는 지금, 어, 이중바닥에서 약간 그 떨어진 가격대 있지만 주봉 보면 한국가스공사처럼 주봉 백오십일 선에 어, 걸쳐져 있어요.
어. 네. 음.
그래서 저희가 이제 한국가스공사가 훨씬 더 가격도 비싸고 안정적이다라고 생각해서 원익큐엔씨보다는 한국가스공사를 한 사만 구천 원쯤에 예, 매수를 하고, 이거는 이제 그 사만 스탑이 좀 넓습니다.
네.
사만 육천, 사만 칠천 원쯤에 스탑을 놔야 되기 때문에 스탑이 한 오 퍼센트 정도 돼요. 대신 가격이 오만 원 선을 넘어가면 저희는 바로 본전으로 위로 올려놓을 거예요.
음.
그래서 지금은 스탑이 오 퍼센트 정도로 크지만 가격이 일, 이천 원이라도 더 올라가면 바로 스탑을 올려놓는 전략으로, 어, 여러분들한테 그렇게 제시를 해드릴 테니까 한번 지켜봐 보시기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관심 있으셨던 종목 중에 하나 POSCO, 현대차, 그리고 한국가스공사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해 주셨고요. 어, 미국 주식 하나 더 볼까요?
예, 미국 주식 하나는 비디지라고 있습니다.
비디지.
제가 한 팔십 불에서 백 불, 백오십 불 사이의 종목을 추천해 드렸는데 이 종목은 현재 어제, 어제하고 그제 시그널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회색선도 나오고 이렇게 빨갛게 매수 시그널이 나와서 이십구 불 오십 센트에 저희가 이제 매수를 했는데 스탑은 이십구 불 밑으로 떨어지면 그때 놓으시면 돼요.
네. 네. 네.
그러니까 한 이 퍼센트 정도, 한 일 점 오 퍼센트 정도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러분들도 오늘, 어, 밤에 이제 미국 시장이 열릴 때 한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음. 네. 혹시 실시간으로 뭐 종목에 대해서 뭐 이렇게 매수 신호 포착 나왔는지 보실 수도 있으신가요, 지금?
네, 현재 지금 나오는 게,
아니요, 제가 이렇게 시청자분이 궁금한 종목을 하나 여쭤보셔가지고.
아, 현재 나오는 게 한국가스공사 지금 보시는 것처럼 현재 시그널 나오고 있죠.
네.
화면 보시면 회색선이 지금 오늘자에 나오고 있어서 그걸 보실 수 있는데 물어보시면 제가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아하.
지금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음, 엔비디아요.
그,
미국 주식이죠. 엔브이디에이 해서 엔비디아 이 종목이 어제 실적 부진으로 인해서 주가 시간외에서 급락했거든요.
아, N, N,
엔브이디에이.
엠브이디에이.
네.
아, 이거 예전에 났네요.
아, 그래요.
시월 언제죠? 시월 이십육일 날 났네요.
어.
시월 이십육일 날 실적 떨어질 때 그때 이제 시그널 났으니까 그때 잡으셨으면 지금은 뭐 좀 편안하시죠. 그때 가격보다 높으니까.
아, 그럴까요?
예.
오늘 실적 발표하고 시간외에서 주가 급락했다라는 이슈로 인해서 사실 이 종목에 대해 좀 궁금증이 있으셨었던 것 같아요.
예.
채팅창에 좀 올려주셨네요.
시간, 여기는 시간외가 안 나와서 시간외가 지금 얼마로 나왔는지 그분이 안 물어보시나요?
음. 네. <laughs> 네, 일단 여기까지 체크하겠습니다.
예.
저희가 추가적으로 방송 후에 이 흐름에 대해서 대표님과 더 얘기를 하고 나누도록 할게요. 오늘 패턴 매매에서 내용들 여러분이 이 신호 나오는지 잘 체크하시면서 현대차, 한국가스공사, POSCO 긍정적인 이야기 주셨으니까요. 대응해 보시길 바랍니다. 로쌤 트레이딩 아카데미의 장영환 대표와 함께했습니다. 대표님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